보람맨.
아, 머리 가져야 된다.
이거 주셈. 샘. 뭐 씨발 그거 나 안 먹는다고 안 죽는 것도 아니고. 네, 감사합니다.
어? 어.
어, 온다 온다 온다.
아이고, 이렇게.
카운터.
게이득. 나
아이고.
어, 뭐야?
피 없으니까 바로 들이댄다.
와, 핵펀치 왜 저기 비껴나갔지?
잔내기 있는 것 같은데.
아이고, 난 무리했다. 또 생각 안 하고, 씨발, 진짜. 대가리
진정해. 머리를 식혀. 말랑말랑 머리 머리해 빨리.
탱크한다고 머리 가봐야 돼.
스텔라 참전한다.
아, 리스폰 생각 안 하고 리천. 와, 진짜 왜 그래.
발바나 함부로 안 튕기나.
지금은 원딜이니까 원딜 것만 생각해.
스텔라 지원을 요청한다.
원딜이니까 원딜 것만 생각해.
짱. 근데 저 새끼, 아, 미치겠네. 칼로또 문제지, 저거.
무슨 맛인지.
앵글이 돈다. 쭉 빠져. 여기 있으면은 저거 때린다 저거. 쭉 빠져야 돼.
어, 여기 트리시. 응.
여기 다 있다.
아, 저. 야,
예.
까미 컷.
와, 안 죽어, 카를로스, 씨발 거.
그렇지. 그거라도 자르면 되지. 건물 밀, 건물, 건물. 아, 그거 때리려고? 오케이.
이거 그냥 이게 더 뭐가 돼, 치기 때문에. 재련 소리 난다.
여기 있다.
쏘리.
스텔라, 지원을 요청한다.
미안해, 이건. 터.
빨리 잡아줘.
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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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.
재료는 바로 봐주지.
아니야, 괜찮아. 그러기에는 <laughs> 피가 너무 없어, 트루퍼가.
오케이.
아이고.
그래, 잘 말았구만. 왜 바로 났지?
아니야, 못 말았어. 한 명도 못 말았어.
아니야, 까면 말았었어.
아니야, 안 말았다니까?
떴다니까.
까면 도망갔던데?
까면 떴어. 그 맞고 떴었단 말이야.
아, 이게 일어나서 스위치 줬으면 됐고. 일어나자, 이제. 넌 뒤진대라, 지금. 아, 이게 뭐야. 아, 너무 일찍 썼나, 내가?
패턴이 일어나는 것 때문에 안 맞았나?
너무 빨리 썼나? 왜 안 맞았지?
모르겠다.
의문점인데.
아, 샬롯 옆에 봐줄게.
나이스! 컷! 진짜. 원더는 잘했습니다. 아, 이걸요.
야, 너 방금 3인궁이냐?
뭐가?
4인궁이냐?
다음에, 그? 그런 것 같은 거.
원더 쓰고, 기어 쓰고, 영농 쓰고.
사실 기어는 안 써도 됐어. 진짜 무슨 무한 기어였어.
뭐 어쩔 수 없지 뭐.
안 써도 되는 기어였는데.
뭐 어때? 다시 한. 진짜 물었.
아깝잖아, 살짝.
앞에 본다. 님들들은 때려야지.
먹어라, 알아서. 와봐. 와봐, 와봐, 와봐.
왜 불렀어, 나?
와봐. 또 있잖아.
왜 불렀어? 알아서 다 하면서.
그렇지. 그리고
왜 글로 갔나?
야, 일로 와, 나 빨라. 그리고 이게 차갑다.
자, 트리시 공조심. 맞아야 된다 이거.
내려 조심하고
아,
캔슬 같이 해주고. 됐어 됐어.
뭐야, 나 혼자 맞은겨? <laughs>
1인분 맞은 듯. 진짜
1인공도 아니라 저 새끼 너희들한테 박으려고 하는 거를 내가 막으려다가 나 혼자 박았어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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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리시 가잖아. 트리시 가잖아. 그렇지.
재경이 피터 장인 하실?
피터 장인하실?
<laughs> 피터 장인 하실?
왈츠 막는 피터 장인하실?
<laughs> 피터 장인 하실?
호달까지 잡았네?
호자 아까 잡았잖아. 안에서 됐어.
그러면 시야가 비네. 그러면 시야가 없겠네 여기.
내가 된다 그랬다 이렇게.
스텔라 참전한다.
요즘에는 트리비아보다 피터가 더 편해. 원래 안 쓰는데.
피터 장인 하실?
죽겠다. 유틸비 돌려줘.
옛날에 네가 쓰던 그 템 세팅 써.
근데 아까 공격전에서 인스랑 했을 때 약간 트리비아 전성기를 봤었어.
어.
약간
살짝 돌아올랑 말랑 했음.
좀만 연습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.
근데 네가 한 캐를 죽어라고 안 파잖아.
여러 방면을 하는 건
오예, 킬양보 감사.
적군을 제거했다.
던지네. 이게
안면 가자 좋은 것이 이래서.
저게 안 깨지기만 해서도 아직 탱커로 썼을지도 몰라요.
그치?
자꾸 깨져갖고.
근데 약간 다리? 뭐라 해야 되나? 그 내리막길 오르막길을 맞추는 게 문제지?
하지마.
무슨 강아지 훈련시킨다 같아 그냥. 가지마.
안돼.
알았어!
님들 제일 저 뭐야 개 훈련 시킬 때 제일 힘든 게 뭔지 암? 사료값임.
맞음.
개인적으로 배변 훈련이 제일 힘들었다 씨발.
또 여기 있다라고!
데뷔는 하긴 하나, 근데.
하지.
제일
해야지.
야, 안 하면은 너 집안이 전부 다 똥분덩이 된다니까.
예? 왜?
온 집안이 개똥으로 뒤덮여 보이는 걸, 뒤덮이는 걸 볼 수 있음?
못 봤는데?
어, 철거가 먹었다.
예?
제가 봤죠.
정신이 자랑이다 새끼들아. 던지는 게 자랑스럽게 여긴 게 존나 이상하다.
아, 하필 이게 게임 이상 쓰레기 게임이야. 아.
이상.
바로 잡자.
아요.
까새끼야.
오라며.
왜 불렀어?
몰라. 잡을 줄 알았는데 내가 잡더라.
가자. 가자. 그냥 끝내자. 쟤도 저러고 있겠다는데.
넌 잡을래? 넌 잡을래 그냥.
저렇게 끝내겠다는데 뭐.
나이 바로 나가네.
저거 제작판 아니에요?
지잡하시면은 빨리 끝내야지.
지자팟이 아니라 그거잖아. 얘네들 그냥 던지는 거잖아.
저그들끼리 싸운 것 같은데.
초반까지 싸우다가 중반에 얘네들 안 되니까 다 털린, 그냥 멘붕한 거 던진 거잖아 그냥.
스텔라 임무 완료.
잠깐.